친구들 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 또 일주일 지나고 또 선생님 만나는 시간 돌아왔는데 오늘도 선생님하고 같이 성경 말씀 배워봐요. 자, 말씀 배우기 전에 우리 친구들 기도부터 할게요. 기도할 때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배우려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영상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장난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하고 있어요? 어, 지난 시간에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배웠어요. 노아 여덟 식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서 하나님께서 물로 벌을 하실 때 노아 식구 여덟 명과 그리고 동물들을 방주라는 큰 배에 태워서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는 물로 벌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기억나죠? 예, 그렇게 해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답니다. 왜냐고요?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거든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또 다른 말씀을 배워볼 거예요. 오늘 배울 말씀은 바벨탑을 쌓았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아, 우선 말씀 배우기 전에 성경부터 찾아볼게요. 부모님들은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도와주세요. 그리고 없는 친구들은 잘 들어봐요. 자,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 말씀. 자, 신약성경 여기 뒤로 넘어가면 있어요. 일 장 오십일 절 말씀. 자, 글을 읽을 줄 아는 친구들은 함께 읽어요. 자, 중간부터 선생님 읽어볼게요. 따라 읽으세요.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자, 하나님께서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다고 했어요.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 자랑하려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흩으셨다고 했어요. 멀리 멀리 퍼져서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에 땅 위의 모든 사람들은 흩어져서 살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노아의 방주 시대 때 사람들이 나와서 멀리 멀리 흩어져서 살지 않고 모여서 살기 시작했어요. 자, 하나님 말씀 잊어버리고 하나님도 생각하지 않고 온통 자기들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오로지 자기 생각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보다 훨씬 더 높아져서요, 자기를 자랑하려고 했어요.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나쁜 마음과 나쁜 행동이에요. 이런 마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너무 슬프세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한 사람이 나와서 큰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한 사람이 나왔죠?
자, 자, 들어보시오. 우리가 하늘 꼭대기까지 탑을 높이 쌓아서 멀리 가지 말고 여기서 잘 살아봅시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 없어도 우리 힘으로 잘 살 수 있어요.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가 하나님 이름보다 더 인기 많고 더 높아집시다.
그러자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더 똑똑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 이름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은 벽돌을 구워서 벽천이라는 것을 발라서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영차, 영차, 벽돌 가져와.
여기 가져왔어.
빨리빨리 쌓자구. 좋아, 그러자구.
사람들은 탑을 점점 쌓아가기 시작했어요. 이런 사람들의 나쁜 마음과 행동을 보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저들이 탑 쌓기를 그치게 하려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해야겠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벽돌 가져와.
What?
どういうことなの? 쇠마이사.
이렇게 서로 알아둘 수 없는 말로 이야기하게 되었고 서로 알아들을 수 없어서 탑 쌓기를 그치고 말았어요. 그리고 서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흩어지게 되었답니다. 자, 친구들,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들 생각끼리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똑똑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아주 어리석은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 바벨탑 쌓았어요 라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이런 큰 탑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다음 시간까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선생님하고 약속해요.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도 선생님하고 같이 성경 말씀 배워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배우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선생님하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자, 이거는 내려놓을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바벨탑을 쌓았어요 라는 말씀을 배웠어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사람들끼리 알아들을 수 없는 여러 가지 말이 생겨난 것을 오늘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면 말 하나로 우리가 서로 이야기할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을 생각하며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도 잘 생각하고 배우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함께 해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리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